문콕방지 최강자 3종 소중한 내 차를 위한 필수템. 자동차 주차할 때 문콕 때문에 걱정되시나요? 그럴 땐 벤딕트로 문제를 해결해보세요. 벤딕트 자동차 문콕방지 도어가드 버전 2 패드는 간편한 자석형 부착 방식으로 설치가 아주 쉬워요. 게다가 블랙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이라 차량 외관과도 잘 어울려 더욱 마음에 듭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가 정말 간단하고 차량의 미적 감각에도 전혀 해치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. 이제 벤딕트로 안전하고 깔끔하게 주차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스마트하게 문콕 걱정을 날려버리세요. 차량 도어 보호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주차할 때나 시내 주행 중 차량 도어가 쉽게 손상될 수 있어서 걱정이 많으셨죠? 게다가 디자인이 차량과 안 어울리면 고민거리도 늘어나고요. 그래서 본사정품 카밈 풀커버 도어 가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차량 도어를 완벽하게 보호해주는데 주차 시 다른 차량과 부딪혀서 생길 수 있는 스크래치 걱정을 덜어주는 건 물론이고요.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외관과도 찰떡같이 어울려 미적 불만을 해결해준답니다. 설치도 쉬워서 사용자분들 사이에서 아주 인기가 많아요. 실제로 사용하신 분들은 스크래치 걱정이 사라졌다고 하고 디자인도 깔끔하게 잘 어울려 만족스러웠다는 후기를 남기셨더라고요. 세련미와 보호 기능 모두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풀커버 도어 가드로 지금 바로 차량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주부 여러분, 문콕 걱정 없는 안전한 주차를 위한 꿀팁을 소개해드릴게요. 좁은 주차장에서 문콕으로 불편한 경험을 하신 적 있으세요? 도어가드 차량 스펀지 패드는 자석으로 간단히 부착할 수 있어서 주차할 때 문콕으로부터 차량을 확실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. 블랙 계열의 디자인이라 어떤 차량 색상과도 잘 어울리고 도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품에도 부착이 가능하답니다. 이제 더 이상 불편한 주차 걱정은 잊어버리셔도 돼요. 사용자분들께서 문콕 스트레스를 덜어준 고마운 제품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요. 간단히 부착해서 큰 효과를 본 경험담도 이어지고 있답니다. 도어가드 차량 스펀지 패드로 미리미리 차량 손상을 예방하세요.